안녕하세요. 캐서린입니다. 자, 오늘도 저와 함께 이중모음 발음 연습 해볼까요? 오늘은 이중모음 IO가 다양하게 발음이 되는데요. 어떻게 발음이 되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ear, io, 아이어, 아야, 여, 어로 다양하게 발음이 되는데요. 단어마다 다르게 발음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새로운 단어를 배울 때는 그때그때 발음을 외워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어찌 보면 규칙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 또 있는 것 같기도 하죠. 하나하나 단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ear로 발음되는 경우입니다. 자, 발음기호를 한글로 표기해 볼게요. 어, 크, 오, 어, 드, 이, 어, 은. 자, 이 발음기호를 그대로 옮겨본 것입니다. 어, 크, 오, accordion 이렇게 되겠네요. Accordion. 자, 액센트. 자, 단어가 모음이 여러 개가 있게 되면 힘겨루기가 있다고 했습니다. 따라서 이 단어는 O의 액센트가 있겠습니다. Accordion 이렇게 발음되겠습니다. Accordion, accordion. 자, 약하게 발음되는 발음들은 어, 약하게 되었죠. A이면서도 어. 자, IO가 여, 약하게 발음됐습니다. Accordion, accordion. P, E, S, T. 그렇죠? Pist, pist, 에. 자, she는 그대로 써주겠습니다. E, O. A의 액센트가 있네요. 자, O의 제2강세가 있습니다. 따라서 pistachio, pistachio, pistachio. 정확하게는 pistachio 이렇게 읽겠습니다. Pistachio, pistachio. 자, 우리가 먹는 견과류 피스타치오라고 보통 말하죠. 피스타치. 자, ch 때문에 우리가 치로 표현을 하지만 영어 발음은 쉬로 발음을 하겠습니다. Pistachio, pistachio. 자, 라디오인데요. 우리가 보통 라디오라고 발음하죠. 영어로는 R로 시작했습니다. R, A, D. 자, E, O. 액센트가 A에 있겠습니다. 자, 이 강세 뒤에 있네요. 따라서 radio, radio, radio. 자, 음악에서 빠르게 느리게 라고 하는 표현이 있었죠. 그 단어인데요. 자, 우리가 보통 아다지오라고 하는데 영어로는 어떻게 읽는지 볼까요? 어로 시작했네요. 드, 아. 자, G로 표현할까요? O. 액센트가 A에 있겠습니다. 따라서 adagio, adagio. 자, 아다지오가 아니죠. Adagio. 자, A의 액센트가 있기 때문에 adagio.
스트, U, D, E, O, U 이렇게 되겠죠? Studio, studio, U의 액센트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studio, studio. 스이는, 에, 어가 약하게 발음되고요. R, E, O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에에, 자, A의 액센트가 있겠습니다. Scenario, scenario, scenario. 혹은 어로도 발음됩니다. Scenario, scenario. 자, 이 발음은 O와 I의 중간쯤이라고 했는데요. 일단 O로 적어보겠습니다. O, D, E, O, U. 액센트가 앞에 있죠? Audio, audio. 자, D가 R 발음이 되기도 합니다. Audio, audio. 자, 민들레 꽃인데요. D, E, N, D. 어, 을, L 발음이죠. I, N 이렇게 되겠습니다. 액센트가 앞에 있습니다. 자, 제2강세는 뒤에 있네요. I에 있습니다. 따라서 dandel, iron, 그렇죠? Dandelion, dandelion, dandelion. 자, dandelion 이렇게 읽을지도 모르겠는데요. 처음 보면은 dandelion, 에 발음을 정확하게 해주시고요. 턱을 내려야 되겠죠? Dandelion 이렇게 발음이 됩니다. I, 어, 은, iron, iron. 자, L이 앞에 추가됐네요. 사자입니다. 르, I, on, lion, lion. 자, L 발음일 때 으 발음한 상태, 입술이 옆으로 늘어지고 입 천장에 혀가 붙고 lion. 자, 그냥 lion, lion 하지 마시고요. Lion, lion 정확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R. 자, 혀끝을 구부려 주시고요. I죠. 그 다음에 어트가 되겠죠. Riot, riot. 자, 이것을 riot 하면 안 될 텐데요. Riot. R 발음 정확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가 보통 별자리 오리온이라고 하는데요. 오리온을 어떻게 읽는지 볼까요? 어, R, I, 어, 은. 액센트가 I에 있겠네요. 따라서 Orion, Orion 이렇게 읽네요. 어색하죠? 오리온이 더 익숙합니다. 하지만 영어 발음은 Orion, Orion.
자, 액센트를 보면 제1강세가 뒤에 있습니다. 2강세가 앞에 있네요. 오히려. 따라서 p, I, O, N, E, R 이렇게 되겠죠. 자, 니의 액센트가 있다는 얘기죠. 자, pioneer, pioneer, pioneer 뒤에 액센트가 더 강하겠습니다. Pioneer. 자, 이것을 pioneer, pioneer 이렇게 하지 않고 pioneer 뒤에 강세를 주겠습니다. V, I, O, E, T. I 액센트가 있네요. Violet, violet, violet. 자, 이 단어는 액센트가 제1강세가 뒤에 있습니다. V, I, O, L, E, N. 자, 여기 액센트가 있다는 얘기죠. 자, 이 강세의 앞에 있습니다. Violin, violin. 바이올린이 아닌 거죠. Violin. 뒤에 힘을 주세요. Violin. 자, 이 단어도 A의 액센트가 있고요. I의 제2강세가 있습니다. V, I, O, L, L 발음이죠. 그 다음에 A, Sh, O, N 이렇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violation 이렇게 됩니다. Violation, violation. Violation이 아니고요. Violation. 보통 단어에 tion, sion, 자, 다 그런 건 아니지만요. 뒤에 그 앞에 A가 있으면 그 A에 보통 제1강세가 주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항상 그런 건 아니고요. 자, violation, violation으로 발음합니다. 자, 이 단어는 액센트가 O에 있겠습니다. D, I, R, K, S, I, D, di, 악 이렇게 되겠죠. Dioxide, dioxide. 자, 왜 여기 있냐면 di는 원래 접두사로서 두 개를 이를 뜻합니다. 자, 본래 단어가 oxy, 산소의 단어에 붙은 건데요. 자, 산소에 두 개가 붙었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따라서 액센트는 O에 있겠습니다. Dioxide, dioxide 이렇게 읽겠습니다. M, E, L. 자, J 발음은 E 발음이죠. 어, 은, million. L 발음이니까요. Million, million. 자, L이 두 개 있습니다. Million. 정확하게 어가 되겠죠. 어느, 이, 어, 은. Onion, onion.
자, P의 액센트가 있겠습니다. S, 어, S, P, E, 어, 은 이렇게 되겠죠? Suspicion, suspicion, suspicion. 자, 션 할 때 C가 양쪽에 모음이 있으면 쉬 발음이 났습니다. Suspicion. 잘하셨습니다. 발음 듣고 이제 스펠링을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펠링이 정확하게 떠오르지 않으면 앞에 단어를 한 번 더 복습하시고 오셔도 되겠습니다. 자, 이중모음 이어. 자, accord, 그죠? Accordion, accordion. 자, 한 번에 보고 읽는 연습을 자꾸 하셔야 되겠습니다. Accordion, accordion. 자, 크 발음이 C가 두 개가 들어갔네요. Accordion. 어드아, 어다, adagio. 그렇죠? Adagio, adagio. 자, 우리가 아다지오라고 하는 거 adagio로 읽습니다. Onion, onion, onion. 스펠링이 이렇게 구성이 되네요. Onion. Audio, 그렇죠? Audio, audio. A-U-D-I-O, audio. Dandel, 그렇죠? Dandelion, dandelion, dandelion. Dioxide, 그렇죠? Dioxide, dioxide. Iron, iron, iron. 자, 우리가 이온이라고 하는 거 ion으로 읽습니다. Ion. 스펠링은 I-O-N. Lion, L-I-O-N, lion, lion. 자, 귀여운 사자네요. M-I-L, million. 그렇죠? Million, million. 네, L이 두 개가 들어갔습니다. Million. Onion. 그렇죠? Onion, onion. O-N-I-O-N, onion. Orion, Orion. R 발음 살려주세요. Orion. 자, O-R-I-O-N, Orion. Pioneer, pioneer, pioneer. Pistachio, 그렇죠? Pistachio, pistachio. 자, 쉬 발음이 자, CH로 되네요. Pistachio.
R, ray, d, o, radio, radio, radio. 네, 스펠링이 이렇게 됩니다. R-A-D-I-O, radio. R-I, riot, riot, riot. 네, 스펠링 잘 보시기 바랍니다. Riot. Scenario, 그렇죠? Scenario, scenario. 자, I 발음이 어로도 읽히는데요. Scenario, scenario. 자, 단어를 외울 때 scenario. 자, 시나리오를 글을 쓰잖아요. 그래서 scenario 이렇게 외우면 재밌게 외울 수 있겠습니다. 발음은 scenario, scenario. Studio, 그렇죠? Studio. 스펠링이 어떻게 될까요? Studio. 네, U가 U 발음이었죠? Studio. Suspicion, 그렇죠? Suspicion. 스펠링 보겠습니다. Suspicion. 자, tion 할 때 양쪽에 모음이 있는 C가 되겠습니다. Suspicion. Violet, violet, violet. 자, lit으로 끝났지만 스펠링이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 Violet. 네, ET입니다. Violet. Violin. 자, 뒤에 액센트가 있습니다. Violin. 자, 스펠링 볼까요? Violin. 이렇게 구성이 되겠습니다. Violation. 자, she 발음이 어떤 게 오는지 확인해 볼까요? Violation. 자, 이번에 she 발음은 T가 왔습니다. Violation. 이것을 violation. 자, violation 이렇게 읽으면 안 되겠죠. 영어는 자, 모음의 사이에 자음이 있게 되면 약화 현상이 있습니다. Violation. 잘하셨고요. 그림을 보고 단어를 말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어떤 악기였을까요? 그렇죠? Accordion, Adagio. 자, 느리게입니다. 자, 음악에서 나오는 기호인데요. 제가 거북이로 느리게를 표현해 봤습니다. Adagio, Audio, audio. 자, 들리는 귀로 듣는 소리부터 audio로 시작을 하고요. 눈으로 보는 거는 보통 video 이렇게 표현하죠. Video. Dandelion, dandelion. Dioxide, dioxide. Iron, iron. Lion, lion. Million, million. 돈이 밀려오죠. 그래서 million 이렇게 아이들에게 외우도록 가르쳤습니다. Million. Onion, 동글동글 onion. Orion, Orion. 자, 오리온이죠. Orion.
Pioneer, pioneer, pistachio, pistachio, radio, radio, riot, riot, scenario, scenario, 혹은 scenario, scenario, studio, studio, suspicion, suspicion, violet, violet, violin, violin, violation, violation. 자, 이제는 단어를 읽고 의미를 알아볼까요? 자, 의미보다는 읽기에 중점을 두었지만, 자, 의미를 파악하면서 완벽한 영어 공부가 되기를 바랍니다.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Accordion, adagio, audio, dandelion, dioxide. 자, 뜻을 볼까요? Accordion, 네, 악기 중에 하나죠. 아코디언이라고 우리가 말합니다. Adagio, 자, 음악에서 말하는 느리게입니다. Audio, 자, 음성의, 녹음의 란 뜻이죠. Dandelion, 민들레란 꽃이죠. Dioxide, 자, 이산화물입니다. 자, 단어를 읽어볼까요? Iron, lion, million, onion, Orion. 네, 다 떠오르셨습니까? 뜻을 살펴볼까요? Ion, 이온입니다. 이온. Lion, 사자입니다. Million, 자, 백만 혹은 수만은을 의미합니다. Onion, 양파죠. Orion, 오리온 자리, 별자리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Pioneer, pistachio, radio, riot, scenario. 뜻을 볼까요? Pioneer, 개척자, 선구자. Pistachio, 자, 피스타치오라고 하는 견과류죠. Radio, 라디오, 무전을 보내다, 방사선, 방사능의 란 뜻이 있습니다. Riot, 자, 폭동, 폭동을 일으키다. Scenario, 자, 시나리오 혹은 자, 미래에 가능한 일을 묘사한 시나리오, 네, 시나리오입니다. 자, 단어 읽어보겠습니다. Studio, suspicion, violet, violin, violation.
스튜디오, 스튜디오 혹은 영화사, 침대가 없는 호텔, 작은 집을 의미하죠. 작은 방을 의미합니다. Suspicion, 혐의, 의혹, 의심, 불신이란 단어가 있습니다. 자, 누군가를 의심하고 있는 건가요? Violet, violet. 네, 제비꽃 혹은 보라색을 의미합니다. Violin, 자, 악기죠. Violin. Violation, 네, 위반, 위배, 방해, 침입이란 단어가 있는데요. 그림을 보면 속도를 위반했네요. 자, 단어 보고 읽어보겠습니다. Accordion, adagio, audio, dandelion, dioxide, iron, lion, million, onion, Orion, pioneer, pistachio, radio, riot, scenario, studio, suspicion, violet, violin, violation. 네, 여러 번 반복해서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그림을 보고 영어로 읽어보겠습니다. Accordion, adagio, audio, dandelion, dioxide, iron, lion, million, onion, Orion. 그렇죠? 자, 이번에는 pioneer, pistachio, radio, riot, scenario, studio, suspicion, violet, violin, violation. 네, 잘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EO, 이중모음 EO가 어떻게 발음되는지 또 새로운 단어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이중모음 완성이 되고 나면 많은 단어들을 이제는 자신 있게 읽을 수 있게 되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좀 더 힘을 내주시고요. 자, 이중 모음이 다 끝나게 되면 이중 자음으로 또 연습을 하고요. 그 다음에는 본격적으로 문장으로 문법을 공부를 같이 하면서 영어 공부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고요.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